할렐루야. 우리 사회는 자본주의 사회입니다. 자본주의는 각자 자기 능력대로 일해서 돈을 벌 수 있고 번 돈에 대한 소유권을 인정해주는 경제체제입니다. 각자 자기 욕망에 따라 살아가도록 그걸 보장해주는 사회가 자본주의 사회입니다. 자본주의를 사는 사람들은 모두 다 열심히 살고 또 물질을 추구합니다. 돈의 힘이 있어요. 즉 교환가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의 힘은 화폐 제도가 생겨나기 전에는 어, 쌀이나 금, 은 이런 것으로 돈을 대신했고요. 교환가치였고요. 그 이전 원시사회는 조개 껍질로 쓰기도 했다고 해요. 돈 대신해서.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한 사회에서 교환의 가치가 주어지면 힘이 생겨요. 그게 돈이 되는 것이고 우리 또한 그 힘 때문에 돈을 추구하게 됩니다. 미국 사람들이나 유럽인들이 한국에 와서 조금 혼란스러워하는 것은 화폐 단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일상생활에서 기껏해야 백 단위, 천 단위 정도 쓰고 살아갑니다. 백 불이면 큰 돈, 천 불도 큰 돈이죠. 근데 한국에서는 통용되는 화폐 단위가 만 단위예요. 만 원, 오만 원, 또 십만 원 이렇게 만 단위가 대부분이거든요. 이 십만 불이면 어, 그들에게는 억대 돈입니다. 적응이 잘 어, 어려운 거죠. 근데 베트남 가보니까 베트남은 우리보다 훨씬 더 단위가 커요. 만 원이 베트남 화폐로 거의 이십만 동, 한 십팔만 원 지금 동 좀 넘을 겁니다. 십만 원이면 백팔십, 한 오만 동이에요. 그러니까 좀 헷갈리죠? 그래, 글로벌 기준에 맞추려면 이게 화폐 개혁을 해야 되는데 이건 정권의 운명을 걸어야 됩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화폐를 가지고, 화폐 개혁을 하면 그동안 가지고 있던 돈이 휴지 조각이 되기 때문에 휴지가 안 되려면 이걸 미리 새로운 화폐로 바꿔놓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감추어두고 있던 돈을 다 꺼내놓아야 됩니다. 돈을 숨겨놓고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화폐 개혁을 하면 소위 후진국일수록 돈을 장롱에 많이 가지고 있어요. 화폐 개혁을 하면 그 사람들이 다 들고 일어나기 때문에 정권의 운명을 걸어야 되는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어려운 일이에요. 이렇게 돈에는 힘이 있죠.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 인간의 욕망하는 것을 대부분 돈으로 해결을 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정상적 방법으로라도 돈을 벌려고 그러고 또 비정상적 방법으로 돈을 보관하려고 그러고 또 비정상적으로 돈을 쓰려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사회는 이 자본주의 사회가 점점점 망가져가고 있죠.
돈 있는 사람은 더 쉽게 돈을 벌 수가 있어요. 돈 없는 사람은 갈수록 곤궁해지는 것이 이 망가진 자본주의의 민낯입니다. 우리나라 최근 통계를 보면 상위 일 퍼센트가 대한민국 전체 부의 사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 더 큰 문제는 상위 일 퍼센트 혹은 십 퍼센트 있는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돈을 빨리 벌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의 일 퍼센트가 사십 퍼센트의 재산을 가진 이 통계가 머지않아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로 불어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부익부 빈익빈 문제는 이 자본주의 사회의 뇌관 같은 문제예요. 그런데 다 머리로 알면서도 막상 자기 욕망과 관련된 이 문제가 되면 사람들은 모두 자기 이익 중심으로 움직여요. 그로 인해서 인간이 창조해낸 그래도 가장 좋은 제도 가운데 하나인 자본주의 제도가 점점 망가져가고 있는 것이다. 오늘 말씀은 이 얘기, 하나님과 재물에 관한 얘기, 돈과 욕망에 관한 말씀입니다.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 못 섬긴다. 이 노예 제도가 있을 때 이 말을, 이 말씀을 들었던 사람들은 이 말씀의 의미를 쉽게 이해했을 것입니다. 노예, 즉 증이 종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 주인에게 전적으로 예속되는 것을 말합니다. 주인은 종에 대한 모든 권한을 가져요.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의 종이 두 사람의 주인을 섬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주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사 절 전반부에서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두 주인이 있어요. 동시에 두 개의 서로 다른 일을 시키면 종으로서는 어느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선택받지 못한 주인은 종이 나를 무시해? 하는 느낌을 받게 되겠죠. 그래 그 주인은 그 종한테 엄청나게 화가 나게 돼 있어요. 분노한. 그렇게 말씀하시고 그런 주님은 정작 하고 싶은 말씀을 뒤에 덧붙이십니다. 이십사 절 하반절에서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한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비유하는 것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아주 흔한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아도나이, 아도나이, 주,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주인이 종에 대해서 전적인 소유권과 주권을 가지는 것처럼 창조주 하나님은 피조물인 우리 인간에게 절대적 소유권과 절대 주권을 가진다는 뜻이 주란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나면, 내가 누군지를 그리고 알면 당연히 하나님 당신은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 나의 마스터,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믿음의 비밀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하나님께 주권을 내어드리는 만큼 우리가 자유를 누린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에게 독립해서 스스로 주인 되어 살아가면 자유로울 것 같지만, 행복할 것 같지만 사실은 정반대예요. 왜? 우리는 피조물이거든요. 우리 창조자가 아니에요. 우리 피조물이기 때문에 피조물은 누군가에게 예속되어 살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피조물에게 절대 자유라는 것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다만 나를, 나를 자유케 하는 힘에 종속 예속되느냐, 아니면 나를 구속하는 힘에 예속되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우리를 자유케 하는 힘은 오직 우리를 사랑으로 창조하신 하나님 그분밖에 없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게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는 만큼 우린 참 내 모습이 되어 갑니다. 우린 하나님의 관계에서만 내가 누군지를 알아가게 돼 있어요. 사실 내가 나 자신으로 생각하는 우리의 자상은 우리가 자라면서 우리 스스로 만든 거예요. 육순종이라고 생각하는 나는 내가 만든 거지 진짜 내가 아니에요. 진짜 내 모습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찾아내져야 그게 진짜 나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내가 누군지를 알아가게 돼요. 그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기꺼이 즐거이 그리고 감사함으로 우리를 하나님의 종으로 내어드리고 그분을 향해서 주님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주인과 종으로 비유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재물에게도 하나님과 비슷한 위치가 있다고 말씀하세요. 여기 재물이라 번역된 맘모니스, 맘모나스란 말인데요. 영어의 맘몬이라는 말로 번역이 되죠. 맘몬, 재산, 돈, 부로 번역될 수 있어요. 돈 혹은 재물이 우리에게 하나님 버금갈 정도의 힘을 가지고 있는 이유가 있다. 그만큼 힘이 세다는 거예요. 사단의 유혹과 우리 욕망이 결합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돈 자체, 재물 자체는 중립적입니다. 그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이 모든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선물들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 가운데 그 자체로서 악한 것은 없습니다. 다만 사탄이 우리 마음을 타락한 욕망을 부추겨가지고 돈에 사로잡히게 만드는 게 문제가 있어요. 돈에 종되도록. 그렇게 되면 돈 혹은 재물에 우리 마음 전체를 빼앗기게 되고 우린 그것의 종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돈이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목적이 되고 가장 중요한 의미가 되고 심지어 가장 큰 기쁨이 돼요.
여러분, 하나님을 주로 섬기는 사람은 그 자신을 하나님을 주로 섬기는 사람은 자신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사는 사람은 돈을 벌어도 돈의 노예가 되지는 않습니다. 내가 돈을 다스릴 수 있고 돈을 유익하게 쓸 수 있어요. 반면에 돈의 마음에, 마음이 사로잡힌 사람은 돈의 지배를 당합니다. 그리고 문제는 거기 하나님이 끼일 자리가 없어요. 물론 돈에 사로잡힌 사람도 예배를 드릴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그 사람 목적이 아니고 내 돈을 벌게 해주고 그 돈을 지켜주는 수단으로 전락해버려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과 돈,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는 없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나 돈에 노예된 거 아니야? 하는 질문이 생길 수 있겠죠. 우리 가운데 이 시간도 머릿속에 돈 문제로 가득 찬 분들이 있을 수 있죠. 매달 간신히 수입 맞춰서 생활하는 형편에 계시거나 혹은 계속 빚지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형편에 있는 분들, 아, 내가 돈에 늘 돈, 돈, 돈 하니까 돈에 노예된 거 아닐까 생각할 수 있죠. 왜냐, 그런 상황이 있으면 항상 돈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돈을 생각하는 것이라기보다는 어떻게 살아갈까를 염려하는 거죠. 물론 주님 염려도 하지 말라고 그러셨지만 그냥 염려하는 거죠. 다만 그 방법이 그 수단이 돈이다 보니까 맨날 돈, 돈, 돈 하게 되는 거예요. 아버님은 공무원이셨는데 저희 어머니는 제 언니가 말씀드린 기억이 나는데 저 할아버지께서 회심하시고 서운하셔가지고 쉰다섯 살부터 직장을 그만두시고 돌아가실 때까지 환자들 치유해 주시고 그 거리의 전도자로 사셨어요. 큰아들은 아버님이 가정을 다 맡고 동생들을 다 뒷바라지하다 보니까 어머니가 늘 돈에 전전긍긍하셨어요. 믿음이 그렇게 좋으신데도 늘 돈 때문에 힘들어했어요. 물론 그때는 다 힘들었습니다, 사는 게. 오늘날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돈에 허덕이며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예수님은 그런 사람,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들을 정죄하시려고 이 말씀하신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그런 사람들의 형편에 대해서 깊이 공감하셨고 그들의 생활고의 짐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시려고 노력하신 분이에요. 삭개오 같은 부자들에게는 회개하면 가지고 있는 돈으로 가난한 사람들은 도와주라. 권면하셨으니 그렇게 삭개오가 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돈 문제로 힘든 상황에 있는 분들도 오늘 말씀을 귀담아 들을 필요는 있어요. 우리가 자칫 돈, 돈, 돈 하다 살다 보면 내 인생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잊어버리기가 쉬워요. 해서 생활이 좀 어려워도 여전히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매일 생존을 걱정해야 하는 상황에도 하나님 여전히 나를 책임지시고 있고 나를 다스리고 계시며 붙들고 있다는 믿음을 버리지 말아라. 이게 다윗이 가졌던 믿음이에요. 우리가 아는 시편 이십삼 편에서 이렇게 다윗은 말합니다. 사 절에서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 때, 헤매고 있을 때조차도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고 계시고 돌보시고 책임지신다는 사실을 믿었어요. 그래서 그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있으면서도 두려움에 짓눌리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흔히 질병으로 올 때도 있고 경제적 궁핍으로 올 때가 많아요. 너무 힘들어. 하지만 우리가 죽음의 골짜기에 있다는 사실이 하나님이 내게서 손을 떼셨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를 더 가까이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 만났느냐고 이렇게 물어보면 대부분 고난 중에 만났다고 얘기해요. 그러면 내게 경제적인 어려움이 지속된다고 해서 하나님이 나에게서 손을 떼셨다는 증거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물론 이렇게 말씀드리기 송구한 분들도 우리 가운데 있어요. 왜냐하면 경제적 어려움이 한없이 계속되는 상황, 점점 더 어려워지는 상황에 있는 그런 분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십니다라는 말씀도 드리는 것도 송구스럽지만 어느 정도의 가난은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우리 영혼을 맑게 해주는 그런 좋은 역할도 해요. 나를 맑게 해줘요. 모든 게 다 갖추어진 상황에서 편하게 사는 것, 그것이 영적으로 좋지 않을 때가 더 많아요. 물론 정도 이하의 가난은 그 안에 하나님 형상을 파괴시키는 악마적 힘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도와, 서로를 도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문제를 서로 해결해 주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거예요. 그래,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돌아보아서 가난한 사람이 없도록 하라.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서 좀 여유 있는 사람들이 아낌없이 헌금을 드림으로 그 헌금으로 예루살렘 교회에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고 사도행전은 기록해주고 있어요. 오늘의 교회에 그렇게 가능한 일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우리는 우리도 시때때로 성경 헌금도 드리고 장학 헌금도 드리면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서로를 돕기 위해 애를 쓰죠. 그리고 우리 가운데 한 지체가 경제적 어려움을 당할 때 내 것을 나누어서 그 경제적 어려움을 덜어주는 것은 우리의 중요한 신앙적 실천이 됩니다. 하지만 생존의 염려로 늘 돈을 생각하는 사람 말고 매일 생존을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은 더 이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돼요. 사탄은 돈을 통해서 우리 마음을 유혹해서 우리를 노예로 만들어 버려요. 문제는 내가 노예가 되었다는 사실조차도 인식하지 못하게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탄은 아주 영리해요.
신앙적 의미에서 재정 문제를 연구해온 브라이언 주얼이라는 사람이 우리가, 우리가 돈의 노예가 되었다는 다섯 가지 사인이라고 하는 글을 쓴 적이 있어요. 그런 말하기를 우리가 돈의 노예가 되었다는 첫 번째 사인은 돈 때문에 심각한 스트레스를 갖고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돈 때문에 어려울 때가 있어요. 부자는 부자대로, 가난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대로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에 과도하게 붙들려서 걱정하거나 두려워한다면, 그것 때문에 불평과 원망이 늘 내 마음에 남아있다면 돈의 노예가 되어 있다는 증거란 거예요. 오래전 친구에게 참 부끄럽지만 적지 않은 돈을 빌려준 적이 있어요. 은행보다는 사업하는 자기한테 맡기는 게 안전하다 그래서 믿고 맡기는데 이자도 꽤 받긴 받았죠. 근데 사업이 어려워지니까 이자도 안 주고 원금도 물론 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뭐 자기는 또 뭐, 뭐 하고 다녀. 가끔 제 마음속에서 이게 막 쑥 올라와요. 이게 막 뜨거운 게 올라오고 뭐가 다 가슴에 뭉쳐 있는 것 같고 너무 스트레스가 드는 거예요. 아, 이러다가 내가 사람도 잃고 건강도 잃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계속 기도했는데 언젠가 하나님 그거 포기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나니까 아주 홀가분해졌고요. 물론 좀 마음에 뭐가 남아있긴 하지만 물질적 만족보다도 더 큰 영혼의 만족을 주님이 주실 것이라는 믿음도 되게 왔어요. 너무 스트레스가 되는 것, 그것도 문제다. 둘째는 어떤 물건에 집착하고 있다면 그것도 돈의 노예가 되어 있는 사인이라는 거예요. 맘몬이란 말은 꼭 돈만 의미하진 않아요. 어떤 소유물이든 맘몬이 될 수 있어요. 그게 명품 핸드백이 되었던, 명품 옷이 되었던, 남성들의, 남자들의 경우는 비싼 자동차가 되었던, 뭐 값비싼 여행이, 여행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것을 가지고 살지, 살고 싶고 가지고 가지지 못함으로 인해서 불안해지고 불행감을 느낀다면 노예가 되어가고 있거나 이미 되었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진실로 주님을 섬긴다면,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자족하고 있다면 이 사람은, 그 사람은 세상에서 가지고 누릴 수 있는 것에 집착하지 않는다. 있으면 감사하게 누리지만 없어도 감사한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자신의 재정이나 소유물에 대해서 비밀이 많아진 것도 노예가 되고 있는 증거라고 말합니다. 배우자 몰래 비자금을 마련하고 있다거나 그러면 뭔가 묶여 있는 거죠. 묶여, 묶여가고 있다는 거예요. 값비싼 명품을 입고 과시하면서 다니는 것도 문제지만 그것을 숨겨두고 특별한 곳에서만 입는 것도 문제라고 얘기하더라고요.
호화로운 여행을 하고 나서 그런 여행을 하지 못한 분들 때문에 말하지 않는 것은 잘하는 일이지만 그걸 계속 즐기면서 계속 비밀로 하고 있다면 그건 역시 노예가 되어 있다는 증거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말하기 주저되는 걸 가지고 있거나 말하기 힘든 걸 즐기고 있다면 그 자체가 옳지 않다. 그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의 진정한 주인이라면 남에게 드러나 부끄러운 일을 하지 말아야 돼. 넷째로, 재정적으로 나아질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것도 노예가 되어 있다는 증거래요. 일반적으로 성실하게 살아간 사람의 경우 재정적으로 점점 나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가능한 사회가 건강한 사회고 그, 그런 사회를 만들어 가야 돼요. 여러분, 정신이 건강한 사람이라면 돈에 대한 자신감을 가져야 된다. 내가 필요한 만큼 벌 수 있다는 자신감, 건강하면. 그리고 수입에 맞춰, 수입이 적으면 그 수입에 맞춰 살아가면 된다는 자신감. 이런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그 자신감 역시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는 마음이 만들어내는 거예요. 돈의 노예가 되었거나 이미 노예가 된 사람은 그 자신감을 잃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 재정적 어려움이 지속, 조금 지속되면 스스로를 포기하는 거야. 나는 팔자가 세구나. 나는 안 되는 인간이구나. 이렇게 마음을 접어요. 돈에 대해 내가 무능하다고 선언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경제적 자립은 불가능합니다. 남의 신세져야 돼요. 또 어려움이 지속될 때면 거기에 짓눌려버립니다. 스스로 노예됨을 선언하는 거예요. 다섯째로, 남에 대해서 열등감을 가지거나 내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도 돈의 노예가 되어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큰 집 사는 사람이 좀 뭐 좋긴 좋죠. 너무 부러워지면 그것도 문제라는 거예요. 명품을 걸치고 다니면서 과시하는 것도 문제지만 그런 걸 보고 질투와 시기심을 가지는 것도 마음이 물질의 노예가 되어가고 있는 증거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나에게 이미 많은 걸 허락하셨는데 그 많은 것을 보지 못하고 그것 때문에 감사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그 사람이 진정한 주인이라면 그런 물질로 인해서 교만해서도 안 되고 물질 때문에 열등감을 가져도 안 됩니다. 믿는 사람의 유일한 자존감의 근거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 한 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와 같은 거룩한 자존감이 있는 사람은 지나치게 소비하고 과시하는 사람들을 보면 그렇게 부러워해지기보다는 때로 불쌍하게 생각이 돼요. 아직도 영원한 것을 보지 못해서 이 땅의 것에 그렇게 매여 사는 걸 보고는 아, 좀 자유로워지, 자유로워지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 말고도 돈에 노예된 증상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사람보다 일을 우선 우선시하는 것도 노예가 된 증상입니다. 여러분, 돈에 사로잡히면 사람이 안 보여요. 우리가 왜 살아갑니까? 이유가 관계 있는 거예요, 관계. 혼자는 못 살아가요. 관계 위에서 풍성한 관계에 일하고 돈 버는 것인데 돈에 빠지면 관계를 깨지면서 해치면서까지 돈을 벌려고 하는 거예요. 돈을 모아만 놓고 따로 쓸 줄, 놓고 쓸 줄 모르는 것도 노예된 증상이에요. 세상에 어처구니없는 돈에 이런 노예들이 많아요. 어떤 부부가 미국 가가지고 이민 가서 평생 세탁소 운영해서 번 돈을 다발로 지퍼백에 넣어서 안방 천장 위에 숨겨놓았다네. 세금도 최소화하고 입출입 자료, 입출금 자료도 없이 현금을 모아두었다가 은퇴하고 나서 쓰려고 했나 봐요. 근데 그 일을 그만두기 불과 얼마 전에 그 집 불이 나서 삼십 년 모아놓은 돈이 다 타버렸습니다. 지어낸 얘기 같습니까? 실제 얘기예요. 그러니까 좀 극단적 경우지만 이런 어리석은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유발 하라리가 쓴 유명한 책이 있죠. 사피엔스라는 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 재밌는 얘기가 나와요. 천오백십구 년에 에르난 코르테스 일행이 스페인을 떠나서 멕시코를 정착합니다. 그 점령했죠. 그때 아즈텍 원주민들이 멕시코에 살고 있었는데 그 침략자들이, 침략자들이 가만히 보니까 노란 금속에 유독 흥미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이상스럽게 여겼다는 거예요. 그거 먹을 수도 없고 마실 수도 없고 그거 가지고 일상생활에 필요한 것, 요긴한 것도 아닌데 그 노란 금속을 사람들은 왜 그렇게 좋아하는지 이해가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 코르테스에게 원주민들이 찾아가서 그 이유를 물었대요. 그러자 코르테스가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나옵니다. 나와 내 동료는 금으로만 나을 수 있는 마음의 병을 앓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대요. 여러분, 이 병은 금으로 치료가 됩니까? 치료 못해요. 금으로 치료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아무리 많은 돈을 금을 모으고 아무리 물질을 가져도 그 병은 치료 안 됩니다. 역사상 최고의 부자 중에 한 명이었던 록펠러에 얽힌 일화, 유명한 일화가 있죠. 기자가 그에게 물었어요. 선생님은 이 지상의 최고의 부자가 되셨는데 돈을 얼마쯤 버시가 만족이 되시던가요? 록펠러가 고개를 가로저으면서 만족은 안 되고요. 록펠러가 리틀 모어 그랬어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가졌으면 좋겠다. 이 병을 고칠 수 있는 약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분리되었기 때문에 이 병이 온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채워져야 할 우리의 내면의 공간이 비워져 있기 때문에 공허하니까 물질로 그걸 채우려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질로 그 공간을 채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생각이 사단이 우리 속이는 생각의 핵심적 내용이에요. 바보처럼 속지, 그 공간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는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이 되고 주님의 그 십자가의 뜨거운 빛사랑으로 우리 마음을 채워지면 우린 더 이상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게 됩니다. 이런 주 안에서 만족을 얻은 사람도 열심히 일합니다. 그러니까 돈만 벌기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을 사랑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만 버는 사람보다 훨씬 더 신나게 일해요. 훨씬 더 즐겁게 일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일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돈을 더 많이 벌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돈을 많이 아무리 벌어도 그 돈 때문에 타락하지 않습니다. 그 돈을 거룩하게 쓸 줄 알고 거룩하게 사용하는 능력을 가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때요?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그분을 주로 섬기고 계십니까? 혹시 돈의 노예가 된 증상은 여러분들에게 없습니까? 혹시 하나님을 이용해서 물질적 부를 위해서 힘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으로 이미 만족했기 때문에 돈에 대한 욕심에서 해방되어서 돈을 다스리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온전히 주로 섬기면 내가 이 세상 모든 것의 주인이 돼요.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분리되면 이 세상의 모든 것의 노예가 되어버립니다. 물질의 노예가 되고 자녀의 노예가 되고 성공의 노예가 되고 쾌락의, 쾌락의, 쾌락의 노예가 돼요. 평생 노예로 사는 거야. 바라기는 오늘 하나님을 주님을 섬기고 이 세상 모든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대리자가 되어서 그것을 다스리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이 시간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천지를 지으신, 우리의 생명을 지으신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그 주님으로 만족하고 이 땅의 모든 피조물을, 이 땅의 모든 것들을 그 물질마저 다스리고 통제하는 선하게 쓰는 믿음의 길을 걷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물질의 노예가 아니라 주님의 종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